주먹 임팩트를 싣는 연습. 주먹을 내실 때 단순히 바로 내쉬는 것보다 한번 멈췄다가 두 번째 동작에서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할 경우 보다 주먹에 임팩트를 줄 수 있습니다. 끊었다 칠 경우 내가 배를 주는 척하고 여기서 다음 동작으로 연결하기도 쉽기 때문에 feinting 동작까지도 됩니다. 단순히 정권을 가볍게 내주는 느낌이 아니라 주먹을 꺾어서 정권이 박히도록 밀어줍니다.